안녕하세요, Spacestation입니다. 오늘 배워볼 영상 효과는 자막 만들기인데, 제가 기존에 사용하는 자막 말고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런 식의 자막 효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ew Project 눌러주고, 자, 위치 지정할게요. 그리고 이름 설정 하고 오케이. 자, 이렇게 화면이 뜨면은 먼저 시퀀스 먼저 만들게요. 자, 여기 왼쪽 밑에서 New Item 눌러주시고 시퀀스 눌러주시고, 저 이전에 만들었던 거 두 가지 중에 맨 위에 거 쓸게요. 오케이. 그리고 영상을 불러와야겠죠? 영상 불러오는 거는 프로젝트 패널을 더블 클릭하면은 영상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나 한 개만 쓸게요. 자, 이렇게 영상을 불러왔으면은, 자, 프로젝트 패널에서 더블 클릭, 영상을 더블 클릭하면은 소스 모니터에 나오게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바를 잡고 쭉 확인해보면 영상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원하는 구간 I 설정해주고, 자, 원하는 구간까지 O로 마감을 쳐준 다음에 이제 영상, 오디오, 영상, 오디오 둘 다 가져올지 정하시면 돼요. 저는 영상만 필요하니까 영상만 가져올게요. 이런 식으로 가져오시면은 여기 딱 뭐가 뜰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 볼 거 없이 그냥 우측 거 누르시면 돼요. 무조건. 자, 우측 거 눌러주시고, 사이즈가 지금 크죠? 저희 지금 촬영한 거는 포케이 사이즈로 촬영했고, 시퀀스는 지금 풀에이치디로 만들었기 때문에 사이즈 차이가 나요. 요거 사이즈 맞춰주려면은 우클릭 해갖고 여기 보시면 Scale to Frame Size 있어요. 요거 딱 눌러주시면 딱 맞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타임라인 패널이라 그래요. 여기 타임라인 패널 확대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되고, 이제 영상 재생할 때는 스페이스바 그냥 누르시면 돼요. 영상 확인하시면 돼요. 음, 영상 이렇구만. 자, 저는 여기에 이제 자막을 넣을 거예요. 자막 어떻게 넣냐? 자, 이번에 넣을 자막은, 자, 여기 pen tool 있을 거예요. Pen tool. Pen tool을 꾹 누르고 있으면은 여기 Rectangle Tool이라고 나와요. 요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린 상태에서 프로그램 패널로 가셔서 여기서 네모를 한 요 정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요거 편집은 어디서 하냐? 자, 윈도우 가셔가지고 어, Essential Graphics 있어요. 이걸 딸깍 눌러주시고, 자, 여기 그럼 이렇게 화면이 떠요. 여기서 이거 이름 있는 데를 잡고 이렇게 쭉 끌어갖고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여기 가운데 떴을 때 딱 놔줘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화면이 작아졌죠. 그럼 여기 중간에 마우스 갖다 대시고 쭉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 여기서 Edit 눌러주시고 네, 색깔 바꿀게요. 색깔은 흰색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정렬 있거든요. 이게 위아래 정렬하는 거고 이거는 어, 양옆 정렬하는 거. 양옆 정렬해주고 저 좀만 이거 내릴게요. 이거 내리려면은 여기서 요거 조정해 주셔도 되는데 여기 Selection Tool로 돌아와 가지고 얘를 잡고 요렇게 내려주셔도 돼요. Shift 누르고 쭉쭉 내려주면 돼요. 한 이쯤 되겠네요. 됐고 이제 텍스트 쓸게요. 텍스트는 어떻게 쓰냐면은 이거 눌린 상태로 텍스트를 쓰게 되면은 이렇게 쓰게 되면은 여기 하나가 떠요. 이렇게 안 할 거고, 자, 얘 눌린 거 해제하고 텍스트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딱 눌러주면은 새로 하나가 더 떠요. 자, 여기다 이제 쓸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넘어가도 그냥 써요. 일단은. 그래서 Selection Tool로 다시 돌아와서 얘를 위치를 맞춰줘요. 색깔이 안 보이잖아요. 검정색으로 바꿔줄게요. 색깔. 요거 잘 눌리고 하는지 확인해야 돼요. 자, 그리고 폰트를 조금만 두껍게 요걸로 쓸게요. 그럼 당연히 폰트 사이즈 줄여야겠죠? 여기 보시면은 폰트 사이즈 있어요. 요거, 요거 사이즈 쭉 줄여주시면 돼요. 이 정도 하고 이제 가운데 정렬해주고 이제 요거 세부적으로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돼요. 이렇게 자막 클립이 지금 여기 뒤로 와 있잖아요. 요거 그냥 이렇게 잡고 옮겨주면 돼요. 근데 요거를 여기를 잡고 이런 식으로 옮겨줘도 상관은 없어요. 자막을 이렇게 옮겨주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끝에 끝부분은 잘라줄게요. 자르는 거 컨트롤 K 눌러주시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없애요. 일단 없애요. 자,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여기서 자, 큰 화면으로 보는 거는 여기 여기 마우스 커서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물결무늬 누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커져요. 이렇게 확인하면 됩니다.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요거 틀 만든 거 있죠? 사각형 틀. 여기다가 이펙트 패널 가셔가지고 이펙트 패널 오셔가지고 이펙트 쓸게요. Track Matte Key 있어요. 요거를 딱 넣어줍니다. 여기에 넣어주면은 Effect Control 패널 가시면은 쭉 내려보시면은 여기 Track Matte Key라고 들어간 게 보일 거예요. 이게 안 보인다 그러면은 여기 이거 눌렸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뭐 다른 거 누르고 어, 안 들어갔는데 라고 확인할 수도 있으니까 요거 저희 는데 확인하고 그 다음에 매트를 요거를 비디오 쓰리로 바꿔주세요. 그럼 이렇게 바뀌어요. 여기서 그 다음에 invert 해주시면은 쏙 들어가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투명하게 된 거예요. 투명하게. 음, 이런 식으로 자막을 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계속 자막 작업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가다가 안녕하세요, 저는 바보입니다. 다른 멘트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잘라줘요. 잘라주고 여기에 인디케이터 여기 있는 상태에서 얘를 더블 클릭하고서 그냥 글자만 바꿔주면 돼요. Essential Graphics 가서 가운데 정렬 한 번 더 할게요. 이게 이게 요거 또 가운데 정렬, 이게 요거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글씨 글씨 나오는 거 정렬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면은 다음에 가사 아 가사래 다음에 요거 멘트 쓸 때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왼쪽 아까는 왼쪽에서 이런 식으로 됐는데 요거는 가운데 정렬돼 있어가지고 가운데부터 나오게 돼요. 내가 왜 이렇게까지 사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자막만 수정해 주시면은 재생해 볼게요. 어, 빨라요. 빠른 거 이거 조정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늘리려고 하면 안 늘어나요. 컨트롤 누르고 요거 요거 떴을 때 이런 식으로 늘려주면 돼요. 그럼 여기는 길어지고 여기는 짧아져요. 이런 식으로 텍스트는 투명으로 나오게끔 하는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작업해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